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오늘은 턴테이블 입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턴테이블, 이게 엘피는 요즘에 막 좋은 것들이 막 상당히 많이 나오고, 뭐 신보도 나오고, 구보 재발매도 나오고, 어, 중고시장 보면은 예전에 나왔던 그런 오리지널 퍼스트 프레스 이런 거 정말 많고요. 저는 얼마 전에 일본에 갔는데 정말 엘피가 싸고 좋은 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잔뜩, 잔뜩 사왔습니다, 캐리어에. <laughs> 네. 근데 턴테이블을 이제 처음 들어보시려고 하거나 예전에 들었었는데 다시 또 이제 생각나가지고 새로 좀 저렴한 가격대에 입문을 하고 싶다. 근데 시장에 나와 있는 게 또 요즘에 엘피 붐이다 보니까 다양한 메이커에서 다양한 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정말 그 잘 보고 사야 됩니다. 정말 이 요즘에 엘피 붐에 이제 편승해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대충 만든 턴테이블이 저가에 되게 많거든요.
네.
예. 그래서 턴테이블을 고를 때 뭘 주의해야 되나 뭐 이런 걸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구동 방식, 구동계가 일단은 중요하겠죠. belt drive, direct drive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다이렉트 드라이브는 뭐 저렴한 가격대에 만들기가 요즘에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저렴한 가격대 잘 없고, 그래서 저렴한 엔트리급에서는 벨트 드라이브가 가장 어, 가성비는 좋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자동, 반자동 이런 걸 레코드가 끝났을 때 자, 자연히 이렇게 뭐 올라오거나 예, 돌아오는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은 이제 음질하고 상관이 있는 건 아니고 편의성 부분이고요.
네. 그렇죠.
그 외에 요즘에는 사람들이 입문하는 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들을 수 있게 하려고 포노 앰프를 내장한다든가, 그리고 출시 때부터 번들 카트리지가 아직 아예 그냥 세팅돼서 나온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예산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취사 선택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블루투스가 달려서 <laughs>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를 통해서 엘피 아날로그 사운드를 즐긴다? 저는 그거는 좀 어, 아무 의미가 없다.
음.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뭐 그렇게 즐기려면 엘피를 들을 필요는 없다. <laughs> 예, 좀 그런 생각입니다. 김편님, 뭔가 이렇게 엔트리급 이제 입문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턴테이블 고를 때 뭐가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구매 요령 팁.
네.
저는 일단 브랜드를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게 아마 굉장히 확실하고 간편한 방법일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예.
브랜드가 익히 알려진 브랜드인데 가격이 만만하다.
네.
그러면은 그냥 사면 되죠.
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지금 오늘 지금 소개해드릴 프로젝트 오디오, 그 다음에 레가, 그다음에 데논, 한 이 정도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많은 아날로그 애호가들의 검증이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길게 얘기한 거를 그냥 <laughs> 간단하게 정리를 <laughs> 해주셨네요.
아, 그리고 또 지금까지 레가하고 프로젝트 오디오 데논 리뷰를 해보면은 그 가성비로서는 정말 의심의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예, 좀 유서 깊은 그런 브랜드, 오랫동안 롱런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 제품 자체의 완성도나 예, 그런 것들이 좋았기 때문에 예, 롱런할 수 있었겠죠.
그렇죠.
예, 말씀하셨던 마란츠, 데논 뭐 이런 데들도 있고, 그 외 티악도 요즘에 좀 잘 만들고, 예, 뭐 레가도 있고, 근데 좀 일본 제품에 좀 편중된 경향은 좀 있어요.
아, 티악도 그렇죠. 음,
예, 워낙 가격 대비 성능이 좋게 좀 만들기는 합니다. 예. 근데 그 중에서 어, 간과하면 안 될 브랜드 하나가 있는데 프로젝트 오디오죠.
그렇죠.
예. 오늘은 프로젝트 오디오의 턴테이블 하나를 저희가 공수해 왔습니다. 여기 중간에 있는 이 제품이고요. 이름은 어, 이름이 재밌어요. 데뷰인데 앞에 데뷰면서 뒤에 레코드 마스터, 예, 그리고 투입니다.
네.
예, 이름이 좀 긴데요. 김편님, 이 데뷰 시리즈, 프로젝트 오디오의 어떤 성공을 이끈 예, 시리즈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 오디오가 천구백구십 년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설립이 됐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데뷔작을 내놓고, 그게 이제 피원이었어요. 프로젝트 원.
네.
그래갖고 데뷔를 했는데, 그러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딜러들이 먼저 요청을 했대요.
아, 네.
예, 누구나 좀 이렇게 싸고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턴테이블 만들어 달라 그래갖고 뭐 엠디에프에다가 벨트 드라이브 쓰고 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스틸 저 플래터 쓰고 그렇게 해서 말 그대로 데뷔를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엔트리 모델로 이 아날로그 사운드에 데뷔를 해라.
아, 네. 네.
유저 입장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데뷔라고 줬는데, 이게 진짜 그 당시 출시가가 백칠 파운드였어요.
음. 엄청 싸셨죠.
그러니까 지금, 예, 한 보면은 한 그 당시 돈으로 십칠만 원.
네.
그러니까 지금 환율로 계산을 했을 때. 그러니까 정말 엔트리였는데 성능을 완전 인정을 받아갖고 국내에서도 인기 있었지만은 영국 와드 하이파이에서 그해 올해 기기로 선정을 해버렸어요.
네. 네. 예. 아, 네.
그 백칠 파운드 짜리를.
네.
그 정도로 이제 프로젝트 오디오를 세상에 이제 알린 제품이고 지금도 완전 중추 역할을 하고 있죠.
음. 네.
하지만은 지금 오늘 살펴볼 이 제품은 데뷔 라인은 아니고 데뷔로 시작을 하지만은 스페셜 에디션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근데 왜 스페셜 에디션으로 들어갔는지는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저는 이게 데뷔 시리즈를 그, 그 당시, 그 천구백구십구 년 그때쯤 출시됐다고 했잖아요. 저는 한 이천 년 정도에 그거를 예, 사용을 해봤었어요.
사용해 보시죠. 예.
그 전에는 막 인켈 턴테이블, 그리고 테크닉스 옛날, 옛날 거 막 중고 턴테이블 이런 거 쓰다가 뭔가 어우, 되게 디자인도 너무 미니멀하면서 되게 예쁘고 어, 정말 그래가지고 그때 이 프로젝트 턴테이블이 국내에서도 상당히 선풍적인 인기를 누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저도 되게, 아, 재밌게 썼던 기억이 있고요.
그렇죠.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까지는 코난이 말한 것처럼 진짜 인켈, 국산 인켈을 많이 썼었어요.
예. 정말 많았어요. 인켈도 있었고, 테크닉스 그 다이렉트 턴테이블을 좀 카피한 그 태광에서 나온 <laughs> 턴테이블도 있었고, 예, 아남도 있었고 많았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렇죠. 태광도 있었고.
좀.
예, 저도 그 인켈 턴테이블 진짜 오래 쓴 것 같아요. 그때는 이 콤보로 해갖고 완전 그 완, 한 세트로, 그러니까 저기 스피커까지 다 한, 뭐 그렇게 해서 정말 재밌게, 예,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네. 그쵸. 네. 네. 신혼가전이었죠, 거의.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그 당시에는 앰프에도 그 포노단이 항상 많이 있었었고, 예.
음.
사실 그 당시의 배경을 보면 데뷔 시리즈 나올 때는 사실 이제 씨디가 거의 전 세계 그 메인스트림 이 포맷 시장을 거의 완전 점령한 시절이었고, 엘피는 이제 생산이 거의 안 되던 시절이었죠.
그렇죠. 안 되고, 그러니까 디제이들, 그죠?
네.
그래서 그때 그래갖고 테크닉스 다이렉트 드라이브 턴테이블은 그래서 명맥을 이었잖아요.
네.
그 디제이 턴테이블로 해갖고.
아, 그렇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좀 하이엔드 쪽으로는 이제 엘리넴, 그 엘피십이 그런 게 이제 명맥을 좀 잇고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얘네가 딱 데뷔를 터트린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아무도 그런, 그런 상황에서 이 턴테이블을 제작하겠다, 이런 사업을 할 결심을, 어, 하지는 잘 않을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상당히 좀 역발상이지 않았나.
네.
근데 엄청난 좀 히트를 했습니다, 실제로는.
예, 그리고 또 그 배경을 보면은 얘 공장이 이제 그 체코하고 그 슬로바키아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예전에 이제 슬로바키아 이제, 이제 한 나라였고, 그리고 이제 구소련의 그 위성 국가였고, 그러니까 예전 그 구소련의 그 앞서갔던 턴테이블 메이킹 기술이 거의 지금 맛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브랜드예요.
아, 그렇죠. 네. 네. 예. 음.
그래갖고 지금도 그 공장은 체코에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본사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있지만은 그 구소련의 앞선 아날로그 그 턴테이블 기술을 지금 맛볼 수 있다.
예. 음. 네.
그런 면도 레가나 뭐 티악, 데논, 마란츠하고는 좀 다른 지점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 동구권 국가들이 저희가 예전에 뭐 턴테이블이나 제시코라 이런 것도 뭐 얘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뭐 케이블 메이커, 하이파이 오디오, 턴테이블, 그러니까 상당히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과 그 뭐 메이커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폴란드도 그 진짜 많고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체코에 전 세계 최대 규모의 또 엘피 pressing 공장이 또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체코, 뭐 동구권 이쪽이 아날로그 강국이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그렇죠. 그 유산을 맛볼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이 제품 얘기를 좀 약간 해보면 뭐 얘기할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아주 심플한 구성의 턴테이블이기 때문에 어, 아주 디자인도 간단하고 인터페이스도 아주 단순해요. 어, 일단은 제가 전체적인 디자인 인터페이스 설명을 드리면 일단 구동 쪽은 벨트 드라이브입니다.
네.
네, 이게 플래터 내부에 이너 플래터가 따로 또 있고 그 이너 플래터가 모터의 힘을 받아서 돌면 이 외부 플래터도 같이 돌아가는, 예, 이런 형태고요. 서브 플래터는 외부에서 이제 디씨 십오 볼트 전원을 받아서, 예, 작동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tone arm 같은 경우는 이게 팔 점 육 인치 tone arm 길이고요. 구 인치가 조금 안 되는 그런 tone arm이고 여기 카트리지도 달려 있습니다.
네.
기본 장착이 돼 있는데 오토폰, 예, 덴마크의 카트리지 메이커로 뭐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히는, 예, 메이커죠.
그렇죠.
오엠 파이브 이라는 엠엠 카트리지가 달려 있고요. 어, 참고로 카트리지는 여기 장착하는 지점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져 있어서 이 카트리지 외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뒤에 이제 무게추 하나로 침압을 줄 수 있는 static balance tone arm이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면은 이제 anti-skating, 예, 줄 수 있는 여기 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뭐 설명서에 보면은 아주 간단하게, 예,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이제 이거 설치를 하면서 매뉴얼을 자세히 보니까 요 침압에 맞춰서 anti-skating을 비례해서 그 후크에, anti-skating 후크에 걸어주게 돼 있는데, 지금 이 권장 침압이 일 점 칠오 그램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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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에 맞추려면은 anti-skating 후크 가운데 홈에다가 그 낚싯줄을 걸어주면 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처음 하시는 분도 그 매뉴얼 꼼꼼하게 읽어보시면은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가지고, 어, 아주 심플한 구성이고요. 그리고 속도, 속도 조절. 요즘에 그 기본적으로는 엘피는 삼십삼과 삼분의 일 회전이 기본이잖아요. 예, 대부분은 그 회전수로 만들어지는데 간혹 보면 이제 사십오 알피엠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리고 과거에 만들었던 뭐 칠십팔 회전 도너츠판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모두 다 대응을 합니다. 여기 이제 김편님 쪽 여기 밑에 보면은 이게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삼십삼 알피엠, 사십 알피엠 모두 그냥 아주 스위치로 간단하게, 예, 조정이 가능하고요.
그렇죠.
칠십팔 회전은 이제 그건 좀 복잡해요. 이 플래터를 걷어내고 벨트를 교환하고, 그러니까 풀리를 좀 이렇게, 어, 지름이 넓은 풀리에 끼워 가지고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풀리가 이 단으로 돼 있어요.
네. 네, 네.
삼십삼 점 삼 회전은 작은 풀리, 작은 직경의 풀리를 하면 되고, 칠십팔 회전 할 때는 벨트 자체도 플랫 벨트에서 라운드 벨트로 바꾼 다음에 좀 더 넓은 직경의 풀리에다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근데 뭐 칠십팔 회전 듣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이제 사십오 알피엠은 요즘에 종종 있는데, 그러니까 사십오 알피엠으로 변환하는 경우에도 일반적으로 턴테이블은 막 플래터를 걷어내고 벨트를, 예, 그러니까 풀리에, 풀리 그 저쪽을 바꿔야 되는데, 얘는 그냥 사십오 회전, 삼십오 회전은 앞에 스위치만으로, 예, 조정이 가능해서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음. 예. 예. 그렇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쿠즈마 같은 경우도 스타비에스 저것도 필기 교체 방식이에요.
네. 아, 네.
매뉴얼로. 그러니까 수동이죠.
네.
그래갖고 조금 귀찮은 면이 없지 않은데 이거는 이 가격대에서 그냥 스위치로 한 방에 팍팍 되니까 그 사십오 회전 엘피를 거는 데 대한 어떤 귀찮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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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두려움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부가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일단 포노앰프가 <laughs> 내장입니다. 포노앰프가 내장된 게 뭐 아주 뭐 고가의 뭐 이런 것들이 내장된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엠엠 포노에 충실한 포노앰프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포노앰프 구입할 예산은 확 줄여주죠. 예. 그리고 또 하나, 그 엘피를 녹음할 수가 있어요. 보니까.
그렇죠. 이게 모델명에 그래서 이제 레코드 마스터가 들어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재생에서 생기는 그 아날로그 사운드를 디지털로 바꿔주는 에이디씨가 들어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결과적으로 십육 비트 사십팔 킬로헤르츠 디지털 음원으로 바꿔서 유에스비 출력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있는 게 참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막 카트리지 이렇게 바꿔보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턴테이블 내장된 뭐 그거 말고 밖에 타스캄 레코드 이렇게 프로 쪽에서 쓰는 기기인데 그걸로 좀 녹음을 하고 놀았던 적이 있어요.
음,
막 디에스디로 녹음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그것도 좀 재밌습니다.
네.
자기가 좋아하는 정말 아끼는 판은 가끔 음원으로 저장해서 듣고 엘피는 고이 <laughs> 보관해 두고 예, 그런 경우도 좀 있었어요, 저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종의 엘피 ripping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씨디 ripping하는 것처럼. 예.
네, 그 온라인에서 음원 서비스가 안 되는 음반들은 저는 그렇게 해서 들은 경우도 좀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활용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어, 전반적인 제품 설명은 이 정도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가장 저렴한 가격대에 좋은 음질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저는 그리고 또 이 제품에서 눈길 끄는 게 엠엠 phono 앰프가 내장이 돼 있잖아요.
아, 네.
근데 그거를 또 바이패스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자기가 이제 기존에 phono 앰프가 있다, 엠엠 phono 앰프가 있다 그러면은 더 좋은 거다 그러면 그걸 쓰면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그 옵션을 안 줘버리면은 오며 겨자 먹기식으로 쓸 수밖에 없는데, 얘는 그래서 라인 아웃을 하면은 말 그대로 안에 phono 앰프를 거쳐서 라인 신호가 나오는 거니까 그냥 인티 앰프나 프리앰프에 연결하면 되고, 스위치를 뒤로 이제 밀면은 그러니까 안쪽으로 당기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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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게 이제 phono out 돼갖고 phono 신호가 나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안에 이제 phono 앰프를 안 거치는 거죠. 그러니까 phono out이니까 외장 phono 앰프에 걸면 돼요.
나, 네, 네. 네. 그게 말 때문에, 표현 때문에 약간 헷갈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laughs> 예, 그걸 매뉴얼을, 예, 매뉴얼을 항상 이렇게 보고, 예, 거기에 맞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
어? phono가 나와서? 예. 예.
그러면은 실제 들어볼까요?
네.
예, 저희가, 어, 세팅은, 어, 내장 phono를 쓰지 않고 좀 더 좋은 소리로 들어보려고 올닉 phono 앰프를 매칭을 했습니다.
네.
에이치 오천오백.
네.
네, 상당히 좀 고가의 phono 앰프긴 한데,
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엠엠 입력을 이제 받게끔 했고, 그리고 참고로 지금 이, 그러니까 오토폰 오엠 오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네.
이게 출력이 사 밀리볼트예요.
아, 네.
그리고 이제 권장 부하 임피던스는 뭐 사십칠 킬로옴으로 이제 세팅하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이게 보니까 Debut RecordMaster 오리지널이 이천십칠 년에 나왔는데 이거는 지금 엠케이 투잖아요.
네, 예. 네. 네.
이 차이가 뭔지 아세요?
카트리지?
그렇죠.
네.
그 전에 쓰던 그 오엠 텐이라는 엠엠 카트리지가 단종이 됐어요.
<laughs> 네.
그러면서 오엠 오이.
네.
그러니까 앞에 오는 아라비아 숫자 오고요.
네.
뒤에 이는 영어 알파벳 E입니다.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스타일러스가 elliptical이다.
음.
그래서 이제 E를 쓴 거고요. 오엠은 어느 tone arm에 붙여도 잘 매칭이 된다.
네.
그래서 optimum match의 약자입니다.
네.
그래갖고 이 사 밀리볼트 출력을 해서 넘어가갖고 내장 phono 앰프를 쓸 때는 최대 이백 밀리볼트까지 출력을 할 수가 있는 그런 phono 앰프를 내장했다.
음. 네.
이거 그냥 참고로 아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 녹음은 좀 더 좋은 음질로 들려드리기 위해서 아까 지금 코라님이 말한 것처럼 외장 phono를 썼다.
네. 네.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희가 녹음한 곡들 틀어드릴 텐데요. 어, 저희 세팅한 세팅 시스템은 일단은 포노앰프는 아까 올릭, 예, 사용을 했고요. 프리앰프는 패스랩스의 엑스피 십이 프리앰프, 그 다음에 파워는 일렉트로콤파니의 에이더블유 이오공 알, 그리고 스피커는 피엠씨의 어, fact twelve 시그니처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많이 계속해서 사용하는 시스템이고요. 일단 첫 번째 곡은, 어, 지금 제가 어제 받았는데 오늘 <laughs> 가져왔어요. 예, 따끈따끈한 신보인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길꽃 않던 짙은 나의 어둠에 나를 버리며.
네, 이번에 들으신 곡은 이 앨범입니다. <laughs> 이 앨범인데 투엘피로 나왔어요. 나의 아저씨. 드라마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드라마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 두 번 정주행한 것 같습니다.
아하.
<laughs> 예. 근데 이게 한 육 개월 됐나요? 예. 상당히 오래 기다려서 받았는데 제가 어, 이 노래들만 들으면 막 이 드라마의 한 장면이 막 자꾸 떠올라가지고 <laughs> 예.
음.
그 중에서 그 손디아가 불렀어요. 어른이라는 곡인데 이 들어보면은 저는 처음에 드라마에서 듣고 이게 아이유가 불렀나? 예, 그 정도로 약간 음색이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요.
네, 아까 들어보니까 진짜 아이유랑 흡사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예, 이거 들어봤는데 확실히 소리 자체는 뭐 되게 담백하고 아날로그의 그런 느낌은 충만하게 납니다.
음.
예. 그리고 오토폰의 음색이 확실히 좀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엠엠다운 어떤 그 터치감, 그리고 얘가 그러니까 엠씨에 비하면은 좀 더 음이 매끄럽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엠씨도 상대적으로 좀 섬세하고 영어로 하면 delicate한 맛이 있고, 얘는 좀 시원시원하게 남성적으로 좀 뽑아내는 맛이 있는데, 그런 맛이 일단 딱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이 내장 앰프, 포노 앰프를 쓸 때보다는 음이 몇 겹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는, 그러니까 어, 이미 좋은 외장 포노 앰프를 쓰신 분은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어, phono out을 시켜서 쓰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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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곡, 두 번째 녹음한 곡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들어보신 곡은 이 앨범입니다. 이게 Jazz at the Pawnshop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대부분 이제 전당포 재즈라고 그렇게 뭐 <laughs> 얘기를 해요. 전당포 재즈.
네.
예. 예, 아르네 돔네러스가 그러니까 리더가 돼가지고 연주한 앨범인데요. 이게 저는 예전 엘피도 있는데 다시 샀어요.
네.
이게 투엑스 에이치디라는 레이블에서 다시 나왔거든요, 최근에. 근데 정말 음질이 좋습니다. 오리지널 마스터 가지고, 오리지널 릴 마스터 가지고 새롭게 또 어, 커팅 해가지고 만든 거라서 음질이 완전 all 아날로그 엘피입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Limehouse blues 저희가 들었죠.
네.
예, Limehouse blues. 저는 집에서 좀 Transrotor 턴테이블, 좀 하이엔드 <laughs> 턴테이블을 쓰다, 쓰면서 이거를 최근에 좀 많이 들었는데, 여기 와서 이 내장 phono로 이렇게 좀 들어보면 내장 phono는 어, 좀 담백한 소리예요. 그러니까 중역대에 조금 약간 에너지가 좀 몰려 있고, 예, 그런 소리고, 여기서 훨씬 더 상급, 이거 포노앰프를 물리면 이제 좀 이렇게 상쾌하고, 예, 공간감이 이렇게 넓게 펼쳐지는 약간 이런 소리로 좀 변화하는 약간 음.
음. 음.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저는 이 곡에서는 엠엠 카트리지의 어떤 그 미덕?
예.
이런 걸 느꼈는데, 얘가 그러니까 출발부터 그냥 세게 출력이 나가잖아요. 사 밀리볼트.
예.
그러니까 나중에 뒷단에서 덜 증폭을 해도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긴 여정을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노이즈가 끼어 들어갈 그 위험도 줄어들고, 그게 이제 엠엠의 그 어떤 미덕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무조건 뭐 엠씨를 써야 된다 그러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음,
그거는 뭐 폰앰프가 잘 받쳐줬을 때 얘기고, 그, 어, 그러니까 이렇게 데뷔 어떤 턴테이블로 할 때는 엠엠이 좀 더 쉽게 그리고 좀 더 정확한 음을 얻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갖고 이 엠엠 카트리지 중에서도 특히 이 오토폰의 오엠오이는 정말 이, 어, 프로젝트 오디오 턴테이블하고 찰떡궁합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저희가 녹음한 곡 중에 마지막 곡입니다. 들어보시죠.
Trouble's what you're in. Trouble, yeah. With that dress that's as black as my heart on this train.
Troubles are churning, trouble, yeah. With those lips that's as red as the blood in my veins. Mm. Trouble, you know it. Trouble.
네, 김편님 이번에 들은 곡이 그거죠?
네.
그 앨범 중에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핑크의 Troubles What You Are In.
네.
제가 작년에 이 영광스럽게도 엘락 그 ambassador를 했었어요.
아, 네.
예, 그래갖고 그때 이제 선물로 받은 건데, 저는 이 곡 들으면서 이 엘피가 이렇게 좋았나?
아, 예.
<laughs> 소리가 진짜 단단하게 잘 나오고 정신이 번쩍 나고 에너지도 많이 넘치고, 어, 이, 근데 이게 이 가격대 턴테이블 더군다나 카트리지까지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 이런 입문형 턴테이블에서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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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되게 행복했습니다.
네. 아, 김편님 말씀대로 저도 이렇게 상당히 좀 놀랐었는데, 그 처음에 사실 저희가 이게 사십오 알피엠인지 모르고 삼십, 삼십삼 회전을 눌렀다가 막, 아, 늘어, <laughs> 늘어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이제 사십오 회전을 변경했는데, 이게 속도 이렇게 바꾸면 몇 초 내에 바로 속도가 바뀌어요. 사십오, 예, 상당히 빠르게 속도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상당히, 어, 좀 편리한 편이고, 그리고 음질 부분에서도 아까 이제 두 번째 곡 들으면서 김편님이 얘기를 하셨는데, 어, 되게 엠엠만의 그 그런 강점도 있잖아요.
그니까요. 예. 음.
그러니까 중역대 에너지가 상당히 좋고, 저역도 여기서 이 곡에서는 특히 이제 핑크의 저곡은 중저역대 어떤 밀도감, 댐핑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곡인데, 어우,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그거는.
그렇죠.
네.
처음 출발부터 사 밀리볼트가 나가는 거하고 엠씨 영 점 사 밀리볼트 그 여린 거를 정말 정성스럽게 보통 천 배 증폭을 하는 거하고 소리 결이 완전 다른 거죠.
네. 네. 그쵸. 중간에 이제 승압이나 헤드앰프 거쳐가지고, 예, 나오는 거라.
그렇죠. 이건 이제 승압도 안 거친 소리고, 그러니까 좀 더 왜곡이 덜 개입할 그런 소지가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해서 한 세 곡 정도 들어봤는데, 확실히 요 정도 가격, 백만 원 미만대에 정말 가성비, 가성비 턴테이블의 어떤 요구 조건, 이런 것들을 아주 뭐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이 잘 갖춘 턴테이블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엠엠 내장 앰프도 있고, 톤 앰프도 있고, 유에스비 출력도 되고, 칠십팔 회전도 되고, 여기서 이제 화면에서 못 보여드렸는데 더스트 커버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좀 세팅하고 또 이제 깨끗하게 청결하게 턴테이블이나 엘피도 보관할 수 있고, 어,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네. 네.
그리고 더군다나 프로젝트 오디오에서 나온 거로서 좀 믿을 만한 턴테이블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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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 프로젝트 오디오, 이게 입문형 쪽에서 상당히 고민하는 그런 분들 많은데 상당히 추천할 만한 그런 턴테이블이고, 예, 저희가 음질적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서 재밌게 리뷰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또 다음에 재밌는 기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